먹을 텐데.
여기 메뉴는 4개야.
아, 진짜?
어.
One bánh one bánh canh.
그러니까 근데 몸에 뭐 좋대. 이게 많이 넣어. 싸줄게.
햄도 들어있고 두부도 들어있고. 근데 진짜 외국 여행 온 것 같다, 여기. 너무 신기한 맛이야. 맛있다. 맛있다. 껌땀 바닷이라는 집입니다. 자, 들어가서 시켜볼까요? 삼겹살이랑 this one and this one and the fish.
그냥 이게 그냥 여기 normal 그거지. 가장 일반적인 normal 식사지.
삼겹살 뿌려서 얘를 먹을 텐다가 아니라 걸어서 세계 속으로 갔지 않아? 새로운 음식들을 보여주는 이게 포인트야.
맥주랑 게를 좀 먹읍시다. 이렇게 소스 스타일이 써있고 게를 골라서, 아, 수산물이 이렇게 있구나. 안녕.
안녕. 미안.
네 마리? 오케이. 우와. 새우? 먹어볼까요? 4 piece? 예뻐, 예뻐. 어? 아. 싱싱해, 싱싱해.
물속에 있는 게
자, 공심채 먹어보겠습니다. 야, 진짜 맛있다. 뭐냐, 이거? 마늘이, 와, 게 너무 맛있다. 와, 맛있겠다. 까줍니다. 야, 이게 남이 까준 게 맛있네. 그 얘는 꼭 시켜야 되는 거야. 큰일 날 뻔했다, 안 시켰으면. 공심채.
이게 애들이 시키는 이유가 있어.
한번 한국 사람들이 와도 좋아하실 것 같아. 분위기도 너무 좋고, 가족끼리 와도 좋고, 여자친구 까줘도 좋고, 말을 조금 공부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아, 맛있겠다. 플래터 전체 다 들어있는 전식 플래터를 시킨 거고요. 너무 맛있는데? 얘는 뭐지?
잘한다.
보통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플래터 시키면 그냥 그놈이 그놈이잖아요. 거의 다 그냥 다 튀김인데 디테일이 되게 좋다. Wow. Miên cau tôm cua.
잡채인데 잡채.
시킨 지가 오래돼갖고 이게. 먹어볼게. 되게 맛있다. 아, 이 돼지고기는 수온논람만 백후추가 많이 뿌려져 있네. 설마 이것까지 맛있겠어? 와, 소주 안주야.
돼지갈비. 한국의 맛있는 돼지갈비.
한국에 맛있는 돼지갈비.
응.
야, 이거 봐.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그죠? 아, 미쳤다, 이거 밥. 마늘이랑. 이거 어떻게 해? 야, 진짜 찰기가 얼마나 없냐면 밥이 모래처럼 아예. 한국인 취향 저격.
네.
아, 운동해야지, 운동하자. 근데 이 집 너무 만족스럽고, 이 집은 먹을 텐데 보시는 분들 베트남 오시면 와야 할 집인 것 같아요. 맛있었습니다. 살이 왜 찌는지 알 수가 없어.